저는 가톨릭대학교가 정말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많이 도전을 하기도 했지만 그에 따라서 저한테 많은 기회를 줬었던 학교예요. 하이큐!
지금부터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워드 하나 뽑아주세요.
여기서 뽑으면 될까요?
네.
자, 이렇게 또 박스까지 준비를 해주셨는데 음, 저는 빨간색을 좋아해서 아, 유연한 아나운서 정유현.
어, 유연성이 혹시 좋으신가요?
네. 어우, 그쵸. <laughs> 유연합니다. <laughs> 아, 뭐 그런 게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유연, 그다음 유현 약간 비슷한 것도 있고 제가 그래서 자기소개를 할 때 많이 활용을 해요.
네.
근데 유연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는 게 유연하다 이 단어가 그냥 여러 가지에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다, 유연하게 여기저기서 변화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유연한 아나운서 정유현, 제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한다라는 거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단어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제가 자기소개를 할 때 유연한 아나운서 정유현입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.
혹시 아나운서 진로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진행자 역할을 많이 했었어요. 이제 서울학생 엠씨로 활동을 했고, 그다음에 이제 학교 임원 활동하면서 다양하게 진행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이 있었는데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아, 아나운서라는 꿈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된 것 같고요. 의류학과에 진학하고 나서부터는 약간 그 꿈을 잊어버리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정말 반신반의하는 그런 입장에 장학금 욕심이 또 나서 <laughs> 씨유케이 아나운서를 지원하게 됐는데 딱 된 거예요. 그리고 씨유케이 아나운서 활동을 하면서 아, 다시 한번 아나운서에 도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는 제가 이제 교환학생으로 영국의 미디어 학과를 진학을 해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학교 교내 방송을 또 진행을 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다른 나라에 와서 이렇게 안 되는 영어로도 방송을 하는데 <laughs> 한국에 가서 못할 게 없겠다, 그런 자신감이 생겨서 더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럼 혹시 지금 현재 하는 일은 어떤 건가요?
현재는 케이티 사내방송, 그다음에 전자신문 등 정말 다양한 방송 채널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티비 방송뿐만이 아니라 모바일 등 뭐 플랫폼 상관없이 여러 가지 하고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뉴스 진행뿐만이 아니라 자동차, 증권, 뭐 부동산, 뷰티, 스포츠 들어오면 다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의류학과를 방금 나오셨다고 하셨는데 아나운서를 하려면은 꼭 신문방송학과를 나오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?
네. 네, 그래도 어, 상관이 없어요. 신문방송학과, 그다음에 국문학과를 나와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이 많으신데 꼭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. 제가 신문방송학과 이제 관련해가지고 지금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기도 한데 이 공부랑 아나운서랑 연관이 되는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나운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보통은 아나운서 전문 교육 학원이 있어요. 기관이 있어서 이제 그쪽 가서 수료를 하시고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
아, 어, 그러면은 아나운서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네. 그럼요. 저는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.
어.
그래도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?
단 한 번도, <laughs> 단 한 번도 후회했다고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아직은 없어요. 정말 다행히도. 항상 그냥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한 것 같고, 제가 이제 성격의 단점이라고 하면 싫증을 진짜 잘 내요.
음.
네, 잘 내는데 아나운서는 항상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분야를 하게 되잖아요. 그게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고수들의 수다.
이 방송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제가 진행했던 프로그램이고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프로그램입니다. 고수들의 수다가 정말 고수들이 나와가지고 수다를 떠는 건데, 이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할 때는 저는 완전 하수였어요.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그런 프로그램 진행자였는데 부끄럽지만, 근데 이 고수들의 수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식에 눈을 뜰 수 있었던 프로그램이었고, 이 프로는 작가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원고를 써야 해서 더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프로였고, 또 이제 다른 증권 프로랑은 조금 다르게 차별화를 두고 싶어서 제가 다양한 것들을 좀 시도를 하고 도전을 했는데 그에 따른 인정도 받을 수 있었고 또 결과물도 좋아서 아주 좋았고요.
아.
그 결과물 중에 하나는 제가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을 만나게 됐다는 건데, 이 프로를 통해 가지고 지금까지도 시청자분들과 연락을 하고 그분들이 제가 이데일리 티비는 퇴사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.
인정을 받았던 프로그램이라서 기억에 가- 많이 남으실 것 같아요.
네. 어, 확실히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으면 누군가 알아주면 너무 좋은 것 같고요.
음,
이게 아무래도 아나운서도 항상 선택을 받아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가끔은 되게 마음이 차가워지고 찬바람이 부는 또 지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마음이 참 황량해질 때가 있는데, 저한테 힘을 주시는 시청자님들을 만나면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 다음 키워드 뽑아주세요.
네. 자, 이번에는 뭘까요? 씨디지. 어.
가대유일중앙 댄스 동아리 아닌가요?
<laughs> 어, 그쵸. 아주 좋았어요. 지금 그 멘트 좋았어요. 가대 유일중앙 댄스 동아리. 예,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씨디지 또 출신이거든요.
춤을 잘 추시나 봐요.
아니요. <laughs> 열심히 춥니다. <laughs> 제가 학교 다니면서 진짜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. 학교 관련한 학교 동아리 활동들을 진짜 많이 했는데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동아리였던 것 같아요.
음,
네.
혹시 어떤 역할을 하셨나요?
네. 제가 다닐 때 십칠 기였어요.
네.
제가 이제 그 기수의 기장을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기수들과 뭐 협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점적인 역할을 해야 했었고, 제가 생각해보면은 협업을 배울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. 아무래도 방송도 협업이 기초가 되잖아요. 그래서 사회에 나오기 전에 또 이제 협업에 대한 기초적인 공부를 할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기억나는 활동들 말씀해 주세요.
네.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씨디지인 것 같고요.
음.
아무래도 제가 씨유케이 리포터즈도 했었고 씨유케이 아나운서도 했었고 글로벌 라운지 티에이도 했었고 지이오도 했었고 창업 동아리도 했었고 뭐 그 밖에 토론대회, 팝송대회, 뭐 프리젠테이션 대회, 진짜 뭐 안 나간 대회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오.
이엘피도 하면서 뭐 다양하게 뭐 나갔었고 교환학생도 갔었고. 진짜 저는 가톨릭대학교가 정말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많이 도전을 하기도 했지만 그에 따라서 저한테 많은 기회를 줬었던 학교예요.
음.
그래서 정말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아, 내가 그 전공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분야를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요.
음.
이게 이제 다양한 분야를 해야 하는 아나운서 직업을 선택하는데 그리고 또 활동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.
네, 이제 다음 키워드 뽑아주세요.
네. 아, 바로 보이는데요? <laughs> 미스 그랜드 코리아.
와, 미스 코리아 대회를 나가셨나 봐요.
아, 네, 아, 민망하네요. <laughs> 아, 미스 그랜드 코리아라고 미인 대회 중에 이제 주요 대회 중에 하나인 미스 그랜드 코리아, 이제 미스 그랜드 인터내셔널이라는 국제 대회가 있는데요.
음.
그거에 이제 코리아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한국에서 진행되는 대회였었고, 이 대회에 나가는 거에 대해서 주변에 많은 질문이 들어왔었어요. 보통은 이제 미인 대회를 어떤 스펙 쌓기의 하나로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아나운서를 하고 있는데 왜 미인 대회를 나가냐에 대해서 질문이 많았는데, 저는 이때 당시에 제가 아나운서를 하고 있었지만 지상파나 종편에 계속 이제 지원서를 넣을 때였고 떨어지니까 <laughs> 계속 너무 낙심하고 혼자서 자책감도 들고 힘들었던 그런 때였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내가 무언가를 도전해서 성취욕을 한번 맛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강했었고, 실제로 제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정말 혹독하게 다이어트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했, 했거든요.
음. 음.
진선미 어떤 그런 상의 높낮이를 떠나서 제가 수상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노력하면 나는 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던 그런 대회였습니다.
음. 어, 다른 미인 대회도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미스 그랜드 코리아를 꼭 나갔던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스 코리아를 나가고 싶었는데 나이가 안 되더라고요.
네.
<laughs> 나이 제한에 걸려가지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.
음.
네, 미스 그랜드 코리아도 가장 언니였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혹시 미스 그랜드 코리아를 통해 혹시 얻거나 배운 점이 있다면?
네. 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도 열심히 하면 무언가 성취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예쁘다는 기준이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
그쵸.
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는 항상 웃는 얼굴, 그리고 진짜 이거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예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얼굴, 얼굴에도 드러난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때 당시에 뭐 많이 힘들고 그랬지만 최대한 정말 맨날 명상도 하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했고, 이 미스 그랜드 코리아에 나갔을 때 같이 참여했던 친구들이 너무 좋았어요.
음.
정말 즐겁게 같이 합숙 생활하고 재밌게 활동을 했었는데, 그렇게 하니까 얼굴에 그 신나고 기쁜 표정이 자연스럽게 다 나타났던 것 같고요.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가산점이 되지 않았나.
어.
그래서 그 미의 어떤 기준에 대해서 새롭게 또 눈 뜰 수 있었던, 그리고 보면 볼수록 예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 다 예쁘고 멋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
파이팅.
파이팅!
<laughs>
<laughs> 네.